안녕하십니까? 우리의 최고의 소원이 있다면 예수 믿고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신앙의 끝은 아닙니다. 거기서부터 거듭난 인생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지만 험악한 세상을 살다 보니 때로는 낙심하고 신앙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과 믿음을 단단히 붙잡아 주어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삼 절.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저희 천산교회는 새가족 양육 삼 단계인 영적 성장의 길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내용은 기독교 기본 진리의 핵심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신앙의 틀을 잡아주는 것은 물론이고 일상생활 가운데 말씀을 실천, 적용케 함으로 영적인 성숙과 성장을 경험케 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살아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성장과 성숙으로 나아가는 영적 성장의 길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